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오십 대나 그 이상, 퇴직을 하셨거나 퇴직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한 마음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희망을 찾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퇴직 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 당장은 앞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오랜 시간 일을 해오셨고 그동안의 삶의 대부분을 직장과 일에 바쳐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갑자기 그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해보면 이 시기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새로운 시작을 어떻게 만들어 갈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음가짐부터 새롭게. 우선, 자신을 너무 탓하거나 비교하지 마세요. 요즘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고 우리가 준비하지 못한 일들도 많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부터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순 없지만 앞으로의 삶은 우리의 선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인정하고 나 자신을 이해하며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성공을 돈이나 직장에서의 지위로 정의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행복을 기준으로 삼아볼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하면 행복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퇴직 후의 삶은 누구에게나 처음 겪는 일이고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문을 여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걸어갈지 고민이 된다면 스스로의 열정을 다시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어린 시절, 꿈꿨던 모습은 무엇이었나요? 또는 지금 이 순간에 가슴 뛰는 일은 무엇인가요? 그 답을 찾는 과정은 분명 의미 있고 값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노후를 위한 새로운 가능성. 일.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보기. 퇴직 후에는 그동안 놓치고 있던 일상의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자연의 소리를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산책은 단순히 건강에 좋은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볍게 운동을 시작하거나 정원을 가꾸거나 그림을 그리는 등 새로운 취미를 발견해보세요.
이러한 활동들은 단순한 시간을 보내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의 내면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랫동안 꿈꿔왔지만 미뤄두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는 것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악기를 배우거나 사진을 찍는 것처럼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퇴직 후에는 자기 자신을 위해 온전히 시간을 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러한 소소한 활동들을 통해 자신만의 삶의 속도를 찾으세요. 이를테면 아침에는 독서를 하며 마음을 채우고 오후에는 차 한 잔과 함께 일기를 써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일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 새로운 일을 탐색하기. 노후라고 해서 더 이상 일할 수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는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 거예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소규모 창업, 자영업 또는 재택근무 형태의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가진 경험을 살려 강의나 컨설팅을 해보세요. 직장에서 쌓아온 전문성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며 새로운 수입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자신만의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열어 본인의 취미나 특기를 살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인터넷과 디지털 기술은 우리의 삶을 한층 더 풍요롭게 해줍니다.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보세요. 또한 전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요리에 관심이 있었다면 조리 자격증을 따거나 새로운 요리법을 배워보세요. 또는 지역 문화센터에서 미술, 공예 또는 도자기를 배우며 새로운 직업의 가능성을 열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수익 창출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는 기회가 됩니다. 삼. 배움을 멈추지 않기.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그동안 관심 있었던 분야를 공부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요즘은 무료 혹은 저렴한 비용으로 들을 수 있는 온라인 강의 플랫폼이 많습니다. 코딩, 요리, 외국어 등 다양한 분야의 강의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운영하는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단순한 배움의 장을 넘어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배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나는 이런 건 못할 거야 라고 스스로를 제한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지금은 배움이 곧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작은 관심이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심리학이나 철학 강의를 듣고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보세요. 또는 아이티 기술을 배우며 디지털 세상과 연결된 새로운 기회를 탐색해보세요. 사. 사회와의 연결 유지하기. 퇴직 후에는 사회와의 단절감 때문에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동네의 동호회나 봉사활동에 참여해보세요. 독서 모임, 하이킹 클럽 등 자신이 흥미를 느끼는 모임에 가입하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구나 가족들과 자주 연락을 주고받으세요. 함께 나누는 대화와 시간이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손주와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세대와 교감하는 것도 인생에 큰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일. 창업을 시도하는 분들. 퇴직금을 활용해 작은 카페나 식당을 운영하거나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홈메이드 제품을 제작해 판매하거나 지역 특산품을 활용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중심으로 창업을 시도하는 경우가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테면 취미로 시작한 베이킹을 기반으로 디저트 가게를 운영하거나 직접 만든 수공예품을 판매하는 것이죠. 이. 교육과 배움에 투자하는 분들. 제이의 직업을 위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분들도 많습니다. 요리, 아이티 기술 또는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최근에는 디지털 기술에 익숙해지려는 노력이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영상 편집 기술을 배우거나 블로그 운영 기술을 익히는 것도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삼. 봉사활동과 사회 참여. 지역사회 봉사활동이나 비영리 단체 활동에 참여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살려 청소년 멘토링이나 지역사회 프로그램에서 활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봉사활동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 여행과 자유를 만끽하는 분들. 그동안 바쁘게 일하느라 놓쳤던 여행을 다니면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국내외 여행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와 음식을 경험하는 것도 퇴직 후 삶의 큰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행은 단순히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과거에는 미처 몰랐던 자연의 아름다움이나 문화의 다양성을 느끼며 삶에 대한 관점을 넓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내에서는 평소 가보지 못했던 작은 마을이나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지역을 찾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해외로 눈을 돌린다면 새로운 언어와 문화를 배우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행을 통해 쌓은 경험은 그 자체로 삶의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또한 여행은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조용한 산사에서 명상을 하거나 혼자서 떠나는 도보 여행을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듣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런 경험은 퇴직 후의 삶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여러분, 삶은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퇴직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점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집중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경험과 지혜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그리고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들을 위해 시간을 쓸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스스로에게 시간을 주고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차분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새로운 활력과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오늘 이야기한 소소한 팁들을 떠올리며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아직 무궁무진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작은 희망과 용기를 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와 함께 긍정적인 삶의 방법을 찾아가 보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